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오늘은 치열한 스타팅 생존기에 대한 영상이에요. 제 스타터 build는 룰렛으로 정해진 수확자 소환 build입니다. 전 이때까지 한 번도 소환수를 해본 적이 없죠. 좋은 건 알지만 제 취향에 좀 맞지 않는다고나 할까요? 일단 한 번도 안 해봤기에 act 미는 연습부터 좀 많이 했습니다. 어떤 skill gem을 받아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맨 처음에 소환수 build를 맞이했을 때 멘붕이 왔던 건 skill gem 구성이 일반적인 공격과 주문 build와는 다르다는 거였어요. 수확자 소환은 주문, 물리, 소환수 태그여서 주문 피해 증가나 증폭이 적용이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이었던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소환수 build는 주문 gem이 아니라 소환수 자체의 태그가 따로 있더라고요. 페오엑은 정말 신비한 세계입니다. 앞으로 리퍼라고 부를 수확자 소환은 물리 피해 기반의 범위 공격을 하는 소환수예요. 따라서 범위 피해나 물리 피해 그리고 공격에 관한 skill gem들이 유효합니다. 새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약 10번 정도는 act 연습을 한 것 같아요. 그땐 좀비랑 경로의 유령 소환으로 쉽게 밀었던 것 같은데 3.15 시즌의 act는 정말 차원이 다른 세계더라고요. 일단 로아 박치기에 2번이나 죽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한 건 아니지만 3.7 군단 이후로 페오엑을 해오면서 로아 박치기에 2번이나 죽은 적은 없었거든요. 세상에나. 이때부터 감을 잡았어야 했습니다. 어떻게든 몸을 비틀면서 리퍼를 드디어 실제로 사용해보는 순간인데요. act 연습할 때 제가 고려하지 않았던 게 있었어요. 바로 이 부분인데 리퍼를 소환하면 다른 소환수들의 데미지가 기가 막히게 약해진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적응을 못했다가 차츰 적응해서 어떻게든 act를 밀었죠. 첫 매핑을 하는데 어찌나 답답하고 손이 바쁜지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거의 리퍼 원맨쇼 build인 상태에서 리퍼가 아직 충분히 강력해지지 않았기에 map clearing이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map 보스는 스킬 한 번에 죽어버리곤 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리퍼는 아군 소환수를 냠냠하고 먹어버립니다. 자신의 피가 full로 채워져 있으면 25초에 한 번씩, 풀피가 아니라면 6초에 한 번씩 주위에 있는 친구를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싸우고 있던 부패 골렘을 냠 하고 먹어버리면 저는 부패 골렘을 눌러서 다시 소환을 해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리퍼는 스킬을 다시 사용해서 리퍼의 강력한 공격을 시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주문 태그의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전 속도 영향을 받는 것으로 간주되는데 이거 누르는 거에도 답답함이 되게 많이 느껴져서 힘들었습니다. 특히 이걸 눌려서 시전하는 데에도 시간이 걸리는데 리퍼가 공격을 하는 데까지도 살짝 선딜이 있어요. 이 스킬은 5초마다 한 번씩 쓸 수 있는 필살기 같은 존재여서요. mob이 잘 뭉쳐있는 곳에다가 써줘야 되는데 이걸 썼는데 제 좌클릭에 있는 소집을 눌러버리면 리퍼가 저한테로 오면서 mob이 아닌 허공에 필살기를 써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킬을 누르면 최대한 안 움직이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면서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힘들었던 건 제가 소환수 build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스킬로 리퍼를 보조하면 좋은지 잘 몰랐죠. 그 과정에서 흰 map에서 노란 map 진입까지는 정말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오죽하면 POE를 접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했을 정도니까요. 근데 알고 보니까 거의 모든 분들이 비슷한 수준의 고통을 느끼고 계시긴 하시더라고요. 거의 모든 걸 같이 써봤는데요. 리퍼랑 초반에 함께 쓰기 좋은 거는 해골 소환이랑 좀비 소환 그리고 부패 골렘 조합이었습니다. 사링크에 해골 소환과 좀비 소환을 몰아넣고 격분 주입을 해주면서 서브딜을 해줄 수 있도록 했죠. 부패 골렘은 이렇게 도약해서 전방의 범위 공격을 멋지게 하는 리퍼의 맛있는 골렘 먹이이자 전우였습니다. 제일 화가 나는 경우가 평소에는 해골만 잡아먹다가 꼭 보스 잡으러 가는 길에 골렘 처먹더라고요. 부패 골렘 같은 경우에는 clearing에도 꽤나 도움이 되고 혹시나 리퍼가 잡아먹어도 물댐 버프가 항시 유지될 수 있도록 골렘 노드를 찍어서 부패 골렘 2마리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약간 비상식량 같은 개념이죠. 간단하게 이 스타터 빌드의 장단점을 말씀드려보자면요. 장점은 단일 딜이 꽤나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리퍼가 은근히 멋지고 이리저리 오가면서 몹들을 학살하고 다니는 것도 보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제 장비 중에 값어치가 나가는 건 날붙이 끌이랑 타뷸라 딱 두 개인데요. 그러니까 한 50카 정도 할 것 같은데요. 그 정도만 천천히 투자하면 빨맵 진입까지는 할 수 있게 되죠. 가성비가 좋은 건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점은 좀 많습니다. 일단 네크가 원래 손가락이 편한 빌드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버전의 빌드는 상당히 손가락이 불편합니다. 한 9버튼 정도를 상황에 맞게 눌려줘야 되는데요. 다른 빌드에 비해서 버튼이 더 많은 이유는 우리의 리퍼가 친구들을 골고루 잡아먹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리퍼의 범위 기본 공격과 필살기를 잘 활용하기 위해 공허 구체를 채용해서 탐험 컨텐츠와 같이 몹이 많은 곳에 뿌려서 보다 빠르게 clearing을 해나갔어요. 대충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좀비 7마리와 맛 좋은 부패골렘 2마리, 그리고 리퍼 대기 확인 후 지도 입장을 해요. 지도에 입장하고 나서 모독을 깔고 살점 곡물 샥 활성화하고 달려줍니다. 그러다가 몹을 만나면 해골 소환을 갈겨주고요. 노란색 몹이 있으면 간간히 취약성과 리퍼의 필살기도 날려줍니다. 몬스터가 많이 모여있는 곳에는 공허구체를 시전해서 한 곳으로 모은 뒤에 리퍼의 필살기로 마무리해줍니다. 남는 시간에는 곡물 리필과 리퍼가 먹어치운 소환수들을 리필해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 세팅으로 빨맵 초반, 즉 11에서 12tier까지 하고 현재는 영혼 착취 에조미어 지팡이를 이용한 세팅으로 변경했어요. 현재 이 지팡이의 시세가 꽤나 비싸기 때문에 스타터로 바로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저도 이 지팡이 하나만 보고 달려왔거든요. 다음 영상 스포 살짝 해드리면 바뀐 빌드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무엇보다 손이 너무 편하고요. clearing이 더 빨라져서 행복한 POE가 시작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자, 이번 영상을 정리해보자면 전 스타터 빌드 룰렛을 하게 되었고 그게 하필 수확자 소환이 걸렸던 거죠. 소환수 빌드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해야 됐는데 그게 또 하필 대너프의 시즌이라 더 힘들게 되었습니다. 리퍼는 단일 딜은 좋지만 map clearing이 살짝 부족해서요. 빠르게 돌을 캐 나가거나 빠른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타터로 좋은 빌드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리퍼 스킬을 한번 써보고 싶거나 평소에 necromancer 소환수 빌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타터를 해봄직한 빌드인 것 같기는 해요.
마나랑 이동기의 답답함과 아직 어린 리퍼의 답답함이 합쳐져서 POE 하는 중간중간 정신줄을 놓기도 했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방송에 오셨다가 저의 짜증을 실시간으로 보셨던 분들에게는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시즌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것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거 진짜 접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10번 정도는 더 했을 정도로 되게 힘들었는데요. 근데 마음을 살짝 바꿔보니까 좀 덜 괴롭고 더 즐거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면서 스트레스보다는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게임의 본질이거든요. 만약에 현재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다면 스트레스를 즐거움으로 convert 하시거나 혹은 피하시길 바래요. 모든 게이머분들이 즐겁게 게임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